두리 앞에 야구 취재 47년 두 베테랑 기자의 묵직하고 예리하고 어디서 볼 수 없는 고급스러운 분석과 전망 최강 볼펜의 이용균입니다. 안승호 기자 나오셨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최강 볼펜의 안승호입니다.
프로야구 순위 판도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이게 쭉 내려가는 팀이 있는가 하면 반등하는 모습, 그리고 쫙 고공행진하다가도 약간 주춤하는 모습, 이렇게 복잡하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일단 지난주 주간 성적을 좀 살펴볼게요. 삼성이 5승 1패로 지난주에 제일 좋았고, 롯데가 LG가 4승 1무 1패, 그리고 롯데가 3승 2무 1패, 3승 1무 2패.
네.
조금 그나마 이제 연패 기간보다는 좀 벗어나는 모습이었고, 키움과 두산이 2승 4패로 좀 좋지 않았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주간 타율 살펴보면 롯데 황성빈이 5할 2푼 9리, 정훈이 5할 2푼 1리, 이 두 타자가 있으니까 롯데가 좀 살아난 것 같고요.
예, 예. 예. 예, 예.
이후에 김도영, 한화 최인호, 키움 송성문, LG 문보경 선수들이 이제 주간 타율 상위권에 포함돼 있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일단 삼성과 LG가 조금 이제 치고 올라가는 지난주에는 그런 모습 보였고, 특히 삼성이 5승 1패, 특히 마운드 성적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예. 그런 분위기였죠. 예. 예, 예.
지난주에 팀 평균 자책이 2.72, WHIP가 1.15, 되게 좋은 모습 보이면서 안정적인 마운드를 바탕으로 경기를 치렀습니다.
음. 어우, 예, 예. 음. 음.
이제 프로야구 한 달 치렀고 기아가 여전히 1위, 롯데가 뒤어 탈꼴찌를 했는데요.
네, 예. 예.
안 기자님은 이제 지난주 기록 중에 어떤 게 좀 눈에 띄세요?
저는 정말 추락했던 롯데의 흐름 변화가 살짝 감지된다.
네. 네. 김태형 감독 얼굴 시뻘개져갖고 막 경기 들어오고.
예, 예, 저희가 많이 다루기도 했는데요.
네.
주간 팀 타율이 3할 1푼 3리.
사실은 타격이 좀 안 좋았는데 타격이 좀 살아난 모습이에요.
예, 맞습니다. 예, 그 팀 OPS가 0.893. 예, 모두 1위예요.
네, 주간 1위.
예, 근데 일단 롯데가 바닥은 일단 찍은 것 같다. 예, 바닥 찍고 올라올 수 있는 타이밍을 잡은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무엇보다 눈에 띄는 게 지난 일요일이죠.
네. 네.
KT와 더블헤더에서 홈런 3개를 몰아친 황성빈 선수.
주중에 김선빈 선수가 두 경기 연속 홈런 친 것만큼이나
예, 마치 이대호 선수가 복귀한 것처럼요.
<laughs>
예, 근데 굉장히 신기한 날이었죠. 근데
황성빈 선수가 사실은 약간 논란이 좀 있었잖아요. 타격 자세라든가 주자에서 움직임 이런 거에서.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김태형 감독이 두산 사령탑 할 때 그 기간에 쑥쑥 커 올라온 선수들 보면은 대체로 기가 센 선수들, 멘탈이 강한 선수들이 대부분이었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황성빈 선수 모습 보면서 그런 선수들이 과거에 이제 잘 했던 선수들이 지금 오버랩 되더라고요.
네. 네.
이게 말씀하신 대로 황성빈 선수가 그 도루 스타트 그 페이크 모션 하면서 논란이 됐고, 예, 맞습니다.
네. 네. 타격 자세에서 좀 논란이 됐고 타석에서도.
그리고 김태형 감독이 또 인터뷰에서 지적까지 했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은 주눅들 수 있고 위축될 수 있는 그런 그 환경이었는데 오히려 더 황성빈 선수는 고개를 내밀더라고요.
<laughs> 네네.
혹시 로테형의 첫 작품이 황성빈? 이런 느낌도 살짝 드는 주간이었습니다.
사실 황성빈 선수가 2020년 데뷔해서 지난해까지 1군 176경기에서 때린 홈런이 한 개, <laughs> 한 개였는데 하루에 3개를 쳤어요.
맞습니다. 한 개. 예. 그러니까요. 예. 우연히 세 번을 이게 타이밍이 맞을 수가 있나? 근데 굉장히 신기했어요. 예.
역시 안성호 기자님의 예리한 분석이었고요.
예.
그럼 오늘은 순위표 중심에서 꿈틀대는 두 팀, 네, 약간 내려갔다 올라오는 듯한 두 팀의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왕조 도전 시즌 초반 사투를 벌이고 있는 LG, 그리고 올 시즌 부활 위해서 재정비 벌이고 있는 삼성입니다.
예. 예. 예.
두 팀 모두 이제 기로에 서 있는데, 삼성부터 8연패 할 때 진짜 안 좋았는데 좀 올라오는 모습이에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삼성이 굉장히 좀 흥미로워요.
네.
근데 아직 뭐 30경기도 안 한 상태잖아요.
네. 이제 한 달 했죠, 이제 한 달.
예, 근데 지난해 봄에 삼성의 그 레이스와 비교하면은 정말 반대로 가고 있어요.
지난해 봄엔 좀 안 좋았어요.
예, 그러니까
지난해 5월 봄에 좋았죠, 오히려.
봄에 좋았죠. 예, 박진만 감독의 사실 실질적인 첫 해였잖아요.
봄에 좋았죠. 네. 그렇죠.
근데 그 4월을 12승 12패로 지금 마치고요.
네.
예, 작년에. 그리고 그 월간 실책수가 9개로 10개 구단 중에 유일하게 한 자릿수였어요.
승률 5할 하면서, 네.
그래서 예, 박진만 감독이 국민 유격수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수비 훈련도 많이 시켰고, 그래서 박진만 감독 컬러가 잘 배어나는 출발이었는데 5월 이후에 부상 선수가 하나씩 발생하면서 그냥 무너지잖아요.
게다가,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올해 그 뭐 굉장히 반대로 가는 흐름.
네.
그리고 지난 겨울에 보면은 뭐 그런 어쨌든 간에 경험 때문에 박진만 감독, 그리고 새 단장이죠.
네. 이종열 단장.
이종열 단장 거의 뭐 남성 듀오가 돼서 <laughs> 뎁스 노래를 부르잖아요. 그리고 예, 그리고 뎁스 보강도 했었고요.
노래 불렀죠, 진짜. 뎁스, 뎁스, 뎁스.
예.
근데 사실 삼성이 개막 2연전에서 KT를 잡을 때까지는 괜찮았는데 쭉 내려가면서 8연패를 했어요.
예.
그때는 와, 정말 진짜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유지혁 선수 다치고 맥키넌 출산휴가 가고 외인 투수 다 흔들리고 이런 과정 속이 보여주면서 야, 요즘 작년보다 오히려 일찍 떨어지는 거 아니야?
예. 예. 그런 느낌이었죠.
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분위기 바뀌었습니다.
예. 예.
8연패 뒤 지난 주말까지 14경기에서 11승 3패.
오, 예.
네, 무시무시합니다. 같은 기간 승률이 7할 8푼 6리로 1위고요.
예. 그렇습니다. 아, 이게 보니까 제가 보면은 승률 차이는 있지만 최근 흐름만 보자면은 올 시즌 초반에 독주하고 있는 기아와 좀 상당히 닮은 측면이 있어요.
네. 부상 선수가 있는데도 잘 굴러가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기아가 보면은 초반에 시즌 초반에 이제 나성범, 주포 뭐 빠지고 뭐 박찬호 선수 공백 등등 있었는데 불구하고 새 자원을 끌어올리면서 오히려 승리를 더 올렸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삼성도 사실 시즌 초반에 부상 선수 하나씩 나오면서 야, 올 시즌 굉장히 빨리 조금 좀 힘들어질 수 있겠구나 했는데 지금 그 반대로 가고 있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 부상 선수가 나오고 공백이 있는 기간에 새로운 자원들이 좀 올라오면서 오히려 승수를 쌓았다. 이거는 굉장히 장기 레이스에서 긍정적인 어떻게 보면은 좀 요소죠. 예.
사실은 부상 선수가 빠진 자리를 새 선수가 메워주면 이 자체만으로 depth가 증가하는 <laughs> 이런 현상이 좀 벌어지잖아요.
예. 맞습니다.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거죠.
depth 강화되는. 네.
그러니까 뭐 특히 눈에 띄는 선수가 2003년생이죠. 예.
2003년생. 네.
예. 입단 3년차 김영웅 선수.
진짜 영웅이에요, 영웅.
예. 근데 지금 타율 3할 9리, OPS가 0.901인데요.
와. 이 정도면 리그 톱급이죠.
지난해와 완전히 다른 모습이에요. 예, 지난 시즌 초반에 보면은 김영웅 선수가 기회는 있었어요. 근데 수비에서 실수하면서 그냥 바로 위축되는 그 표정이 아주 역력했거든요.
네. 사실 내야수 성장하는 거 쉽지는 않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근데 올해는 삼진을 먹으면서도 100% 자기 스윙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걸리면은 좋은 타구가 나오는 거예요.
강한 타구 나오고.
예, 근데 그런 모습이 지난해와 다른데?
네.
이런 게 있고, 뭐 이성규 선수 같은 경우도 좀 만년 유망주였는데,
이성규는 제가 경찰청에서 뛸 때, 경찰청에서 베리본즈 놀이하고 있을 때 그때 직접 가서 얘기를 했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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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때만 해도 정말 1군 올라오면 난리 나겠다 싶었는데 계속 다치고 뭐 이래갖고 잘 안 됐어요.
예, 예. 올해 조금 다른 분위기예요. 시작이 다르고 1군에서 뭔가 본인이 갖고 있는 거를 수치로 만들고 있다. 예, 근데 조금 더 이런 흐름이 지속되면 삼성 뎁스도 달라질 것 같다.
네.
장기 레이스에 힘이 될 것 같다.
제가 이 과정에서 젊은 선수들 왜 잘 칠 수 있을까?
예. 예.
요거를 좀 궁금해서.
그러니까 예, 이용균 기자 보니까 지난 일요일 밤이죠.
네. 또 대전에서 올라오고 있는 <laughs> 이진영 코치를 직접 전화를 해서 꼬치꼬치 취조를 했습니다.
삼성 타격 코치, 예, 삼성 이전 타격 코치, 예, 그렇죠. 아, 그렇습니까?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이게? 왜 잘하는 거냐?
예.
<laughs> 이진영 코치가 좀 길게, 이진영 코치가 또 말이 많아요.
예, 말솜씨가 좋죠. 말솜씨가 좋죠.
<laughs> 그래서 굉장히 길게 설명을 해줬는데 그거를 이제 아유 그날은 많이 들었어요.
예. 예. 이용균 기자도 못지않게 많아요. <laughs> 예, 한 2시간 떨었겠네.
제가 압축적으로 좀 소개를 하자면 일단 비결은 이제 이진영 코치가 설명한 바를 종합해 보면 몇 가지가 있어요.
예. 예. 예.
그 중에 하나가 일단은 그 타격 메카닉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는다. 그거는 이제 시즌 들어가기 전에 스윙을 바꾸고 하는 그때 고민하는 거고, 일단 시즌이 들어갔으니까, 그리고 재능이 있는 타자들이니까 이 타자들하고 계속해서 상대 투수와 어떻게 승부할 것인가, 타이밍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그러니까 어떤 스윙의 궤적 이런 문제가 아니라 경기를 운영하는 방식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한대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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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사실 이 선수들이 부족한 건 기술이라기보다는 경기 경험이잖아요.
맞습니다.
그런 것들을 빨리 채워주기 위해서 이진영 코치가 갖고 있는 노하우를 계속 설명해 주는 거죠.
예. 음.
설명할 시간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찍 출근시킨답니다.
출근 시간이 굉장히 홈 경기 때 빨라진 거군요.
이진영 코치가 나머지 공부는 소용없다라는 주의예요.
예. 음.
경기 끝나고 남아서 훈련하는 건 이게 피곤하기만 하지 가뜩이나 경기에 힘을 썼는데, 그래서 오히려 일찍 경기장에 나와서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게 중요하다.
음. 음. 예.
그래서 조를 좀 짰대요. 세네 명씩.
음. 예, 예.
이렇게 조를 짜서 조별로 이제 짧게 짧게 한 20분씩 미팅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경기 그러니까 상대 투수 상대하는 법, 타이밍을 좀 조절하는 법.
아. 음.
그러니까 경기에서 그때그때 적용할 수 있는 노하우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수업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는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음. 예.
그러면 선수들이 아 그럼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음.
특히 김영웅 선수가 질문을 그렇게 많이 한대요.
아, 질문을 적극적이다. 예.
원래는 자기는 내성적이라고 그러는데 이진영 코치가 보기에 충분히 <laughs> 외향적이다 할 정도로 김영웅 선수한테 뭘 하나를 얘기를 하면 그 얘기에 대해서 아, 알았다고 한 다음에 좀 이따 또 와서 물어보고 좀 이따 또 와서 물어보고 이런 과정들이 젊은 선수들의 성장에 꽤 도움이 되는 거 아니겠냐라는, 그러니까 이진영 코치가 굉장히 길게 설명하는데 그러니까 짧게 <laughs> 압축해서 얘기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음. 예. 음. 예. 예. <laughs> 네.
네.
대략 지금 뭐 짐작이 되는데 굉장히 그 경기별로 그리고 매일 준비가 많다는 거.
네네네.
그렇죠?
네네. 그게 경기 어떤 운영에 대한 노하우들을 공유한다는 느낌?
예. 예, 예.
이런 것들이 되게 잘 이루어진 것 같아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뭐 구자욱 강민호 코치도, 아니, 강민호 코치급 되죠 이제.
코치급이죠. 코치급.
<laughs> 구자욱 강민호 선수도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주고.
예. 예. 맞습니다. 최강야구 사령탑이죠. 예, 저희 영상에 이제 좀 간접적으로 자주 등장하시는데요.
아, 네. 자주 등장하시는. <laughs>
김성근 감독님하고 시즌 초반에 이제 뭐 프로야구 얘기하면서 개막 이후에 눈에 띄는 선수 등등해서 제가 들어볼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 김 감독님이 지목한 선수가 한 명이 LG 트윈스의 베테랑, 예, 김현수 선수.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슬림해졌다.
예, 뭔가 그렇죠.
네.
뭔가를 잘했다. 그리고 타격 메카닉이 좀 달라진 것 같다 얘기했고요. 또 한 명의 선수가 삼성 구자욱 선수였어요. 그러니까 구자욱 선수는 그 테이크백이 굉장히 간결해지면서 여러 코스에 여러 구종의 공에 대응할 수 있는 뭔가 자기의 타격의 그 길이 생겼다. 이런 얘기 했거든요.
아, 실제로 구자욱도 굉장히 좋죠 지금.
근데 예, 그리고 초반에는 좀 잘 맞은 타구가 잡히면서 에버리지가 그렇게 높진 않았는데 갈수록 좋아질 것이라고 예견을 하셨는데 실제로 이렇게 지금 수치로 나타나고 있죠.
아, 네네네. 기록 좋습니다, 구자욱 선수.
예, 구자욱 선수 Statted 기준 그래서 WAR이 1.79로 전체 4위.
네.
그리고 스포츠 2i 기준이죠.
네.
예, 그래서 1.13, 7위네요. 이거는 타율이 3할 5푼 5리고요.
네.
예, OPS가 1.017인데요.
오픈 올이면 뭐, 네.
요것도 전체 5위입니다.
네, 뭐 삼성 타선을 이끌어가고 있는 역할.
굉장하죠. 뭐 참고로 여러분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럼 1위는 누구냐? <laughs> KT의 로하스 선수가 뭐 WAR, OPS 다 높습니다.
아, 로하스 뭐 워낙 잘 치니까요. 네.
팀 성적이 조금 안 따라도 지금은 덜 빛나고 있는 상태죠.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이진영 코치도 그러니까 뭐 타격 코치와 선수들이 소통하는 측면도 있지만 구자욱, 강민호 이 두 명의 일종의 베테랑이 선수들을 잘 이끌어가는 이런 모습들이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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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굉장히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경기해라 라는 얘기도 많이 해주고 그 분위기가 그런 어떤 내용들이 삼성 선수단 전체의 어떤 기세가 느껴지잖아요.
예, 예. 예, 예.
요즘 경기하는 거 보면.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예. 근데 그러니까 젊은 선수 지금 커오는 그 과정에서 이진영 코치의 노력 그리고 어떻게 보면 루틴을 만드는 거잖아요.
네. 네.
경기 전에 준비하는 그런 게 있지만 저는 주장 구자욱 선수 역할도 굉장히 큰 것 같아요. 근데 구자욱 선수가 주장 2년 차인데 팀 내에서 리더 역할이 갈수록 좋아지고 좀 커지고 있다 이런 얘기를 제가 팀 내 관계자들한테 들었습니다.
네.
근데 관계자 따르면요, 구자욱 선수를 주장으로 추천한 인물이 그 적토마죠.
네.
예.
약간 의외인데.
서울, 예, 예, 적토마죠. 그래서 삼성 수석 코치, 예, 이병규 코치가 그 구자욱 선수가 승부욕이 있다.
네.
주장은 승부욕이 있어야 된다.
이병규 선수의 현역 시절의 승부욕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었던 느낌이 있는데, 근데 겉으로는 그런데 실제로는 아니잖아요.
아니, 예, 그렇게 보이지만, 예, 예, 실질적으로 있었죠. 예, 뭐 집에 가서도 혼자 막 그 나체로도 막 타격폼 변한 거 보면서 훈련했던 게 이병규 선수거든요.
사실 여담이지만 사실은 일반적으로 알려진 이미지와 실제 이미지가 가장 다른 선수 중에 하나가 이병규 코치예요.
이병규 코치 지금. 예, 예, 인물 특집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병규 코치 한번 해야겠다.
적토마 이병규.
다음번에 이병규 에피소드 되게 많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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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이병규 수석 코치 좀 얘기하려는 건 아니지만 구자욱 선수가 승부욕이 있고 뭐 그런 점이 주장으로서 굉장히 힘이 될 거라고 했는데 잘 나타나고 있어요.
<laughs> 네네네. 사실 구자욱 선수에 대한 이미지도 약간 개인적인 느낌이 어릴 때 좀 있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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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연봉 계약도 굉장히 늦고 뭐 이런 측면이 있어서 그런 것과 거리가 멀지 않았나 싶었는데 이병규 코치가 잘 본 것 같네요.
예, 그러니까 김성근 감독도 그런 말씀 하셨어요. 그러니까 타격 메카닉 그에 대해서 이제 조목조목 말씀을 해주시면서 구자욱 선수가 베이스 러닝하고 더그아웃에서 모습 그리고 타석에서의 움직임 보면서 굉장히 성장하고 달라졌네. 저런 게 고참이 저렇게 움직이면 후배들이 뭔가 영향이 될 거다. 저게 삼성의 변화가 될 것이라는 얘기를 하신 적이 있는데 근데 그런 게 이제 어떻게 보면 베테랑 야구인들한테는 보이나 봐요, 더.
야. 실제로 삼성 선수단의 움직임, 그러니까 변화의 가장 큰 중심에 구자욱 선수가 있는 것 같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구자욱 선수가 본격적으로 제대로 된 중심이 되기 시작하면서 삼성이 변화할 수 있는 계기가 만들어졌다.
맞습니다. 예, 예.
사실은 구자욱 선수가 약간 좀 어린 이미지도 있고 해서 완전 중심이라기보다는 좀 약간 아래쪽에 있었던 단계였는데 본격적으로 중심이 되면서 선수들을 이끌 수 있는 분위기.
예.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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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게다가 이제 타선은 조금 살아나는 모습인데 선발진은 아직 조금 세팅이 필요하지 않나.
예. 네, 맞습니다. 예. 이게 뭐 어떤 선발진이 뭐 관건이죠. 장기 레스에서 꾸준히 성적을 내려면 선발 로테이션이 잘 돌아가야 된다. 이건 삼성만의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게다가 뭐 시즌 기니까 말씀하신 대로.
예. 지금 보면 원태인 선수 잘 던지고 있고요.
원태인 선수 잘하는 것 같아요. 네.
외국인 투수 레이에스, 예.
까지는 네, 괜찮은데.
3승 하면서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 당초 에이스로 지목했던 기대 컸죠.
네.
근데 코너 선수가 아직 기복이 있어요.
코너가.
좀 지켜보면서 이 선수가 이제 이 선수가 어떻게 좀 올라올지 아니면 뭐 어떻게 해야 될지 구단에서 좀 어떤 시각으로 볼지 이제 궁금하긴 합니다. 예, 근데 예, 사실 삼성은 이 지금 그 말씀드린 세 선수에다가 백정현 선수 그리고 오선발로 이호성 그리고 좌완 이승현 선수를 경쟁시키면서 선발진 구성을 하려고 했죠.
네. 네. 이승현.
근데 조금 뭐 부상 등으로 이제 조금 이제 구성이 어긋난 상태였는데 종아리 부상으로 내려가 있던 백정현 선수가 5월 초에 복귀 예정이고요. 5선발도 이승현 선수가 조금 지난번에 호투했고 등등해서 좀 답을 찾아가는 과정 아닌가.
네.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근데 뭐 선발은 그래도 불펜은 목표대로 좀 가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불펜 덕분에 사실은 어떻게 보면 지금 그 최근 승률이 이렇게 올라갔다.
아.
이거는 사실 표면적인 이유죠. 8연패 이후에 그 4월 6일부터 레이스예요.
네, 그 이후로 11승 3패 하는 동안.
예, 예, 불펜 자책이 2.60으로 리그 1위입니다.
야. 올해 같은 타구 투저 시즌에 2.60.
예, 그렇습니다. 무엇보다 예, 개막 이후에 삼성 역전패가 두 경기밖에 없어요.
네.
지난해 역전패 1위였잖아요.
회사에 삼성 팬들이 여러 계신데 삼성 팬들이 맨날 얘기하는 얘기가 그렇죠.
예,
맨날 1점 차로 진다.
예, 맞습니다.
<laughs> 뭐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는데 올해는 그 부분이 잘 없어지고 후반 싸움에서 된다.
예, 예, 예. 뭐 지난해 뭐 38번인가 아마 역전패 당하면서 거기서 불명의 1위죠 했는데 지금은 가장 적고 뭐 사실 지금 뭐 그냥 단순 산술적으로 보면은 지금 뭐 25경기 정도에 두 번 나왔으면 좀 시즌 전체로 보면 몇 경기입니까?
아, 역시 두 경기. 한 10경기 안팎 정도, 12경기 뭐 요 정도 되겠네요.
예. 예, 10경기 남짓이잖아. 예, 예, 남짓, 예, 그러니까 뭐, 아, 그런가요?
오, 네네.
예, 그 정도죠. 예, 예, 그러니까 굉장히 그렇게 되면 플러스 마이너스로 감안할 때 지난해보다 몇 승을 더할 거지 이런 기대도 좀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네네.
예, 뭐 이종열 단장이 불펜 보강하면서 그러니까 오승환 선수 있지만 김재훈 선수 FA로 영입하고 임창민 선수도 영입했잖아요.
네.
이제 가세시키면서 뭐 불펜 밑그림을 다시 그렸는데 그때 이제 그 공언한 것이 그때 이제 그 불펜이 좋아지면은 뒷문 자체의 수치도 좋아지지만 또 하나 야수들의 경기를 뭐 풀어가는 뭔가 심리적인 요인도 달라진다.
네. 그렇죠. 뒤가 든든하면 지금 여러 점 안 내도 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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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한 점 한 점씩 내는 야구도 가능하고 삼성의 팀 컬러도 좀 맞아떨어지는 측면이 있고 그런 점을 고려하면 네.
예, 예. 근데 그 뭐 그런 점을 기대했는데 지금까지 뭐 잘 되고 있다.
근데 지금 이닝은 좀 부담되는 것 같아요.
이제 보고 있습니다. 예.
불펜의 의존도가 좀 높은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선발이 조금 좀 흔들리고 불펜은 잘 던지다 보니까 불펜 좀 부담이 커요.
네. <laughs> 네.
삼성이 25경기에서 불펜 이닝이 112.1이닝입니다. 많아요.
사실은 외국인 투수가 두 명이 하면 6이닝 7이닝씩 좀 끌고 가주면 이게 좀 덜할 텐데.
예. 예. 예, 그 다음으로 많은 팀이 SSG가 26경기로 6경기에서 112이닝인데 결국 선발이 안정화되고 뭐 그런 어떤 배경으로 불펜 부담을 줄여줘야 삼성이 장기 레이스에서 꾸준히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는 건 뭐 당연한 시각이겠죠.
네. 삼성은 뭐 확실히 불펜이 강할 때 팀 성적이 좋아지는 어떤 전통 같은 게 있었던 팀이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뭐 지키는 야구 지키는 야구 했습니까?
네네.
예.
뭐 그런 분위기를 좀 이뤄야 될 것 같고. 근데 문제는 우리 삼성 올라오고 있는데 우리 LG 얘기도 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LG가 조금 내려갔다 올라오긴 한데 뭔가 좀 구멍이 좀 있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뭐 올 시즌 사실 출발 선상에서 뭐 올해 가을에 한국 시리즈에서 만날 두 팀을 한번 꼽아봐라 하면은 여러 관계자들이 기아 그리고 LG를 어떻게 보면 선택을 했는데 저희도 사실 시즌 전망하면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작년이랑은 확실히 느낌이 좀 다릅니다. 네. 그쵸. 네네. <laughs> 기아 LG 2강 혹은 KT까지 포함해서 3강 정도 얘기가 됐었는데.
예, 예, 맞습니다. 예, 근데 LG가 아직은 기대만큼 이제 사흘 못 달리고 있죠. 근데 야수 뎁스는 역시 최강이라는 생각이 다시 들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지난 일요일에 그 SSG와 인천에서 더블헤더 하잖아요.
네.
그때 뭐 1차전에서 그 김범석 선수, LG 팬들 사이에서는 그 푸바오보다 유명하죠.
네.
범바오로 알려진 거포인데, 예, 김범석 선수가 그냥 귀염둥이처럼 이렇게 비주얼도 보이잖아요.
<laughs> 아, 거포더라고 정말. <laughs> 거포더라고. 네. 아유, 네.
근데 만루 홈런으로 뭐 잡아오는 거, 흐름을 역전시키면서, 예,
네. 아니 그거를 슬라이더를 배트에서 끄트머리 방망이 끝에 딱 찍었는데 오른쪽 물론 문학구장이긴 하지만 오른쪽 담장 넘어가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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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맞습니다.
야, 힘이 손목 힘이 정말.
예, 그래서 김범석 선수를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오는 걸 보더라도 역시 LG가 야수 뎁스가 계속 꺼낼 수 있는 카드가 보인다, 예, 하는데 맞습니다.
네. 야수 뎁스는 된다. 손호영 보냈는데도 여전히 남아요.
그런데 불펜이 최근 몇 년간 완전히 딴판이에요.
네.
예, 사실은 염경엽 감독이 올해 전체 전력이 평준화된다는 이제 전제하에 시즌 초반에 벌어놔야 된다 이런 계산을 하고 총력전 선언을 했는데 잘 안 되는 사실 이유가 불펜 쪽에 일단 있는 건데 이 대목에서 떠오르는 숫자가 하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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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흔들린다. 네, 네.
2, 1, 1, 1이에요. 예.
LG의 순위는 아닌 것 같고.
예. LG의
네. 네.
2020년부터 그러니까 최근 4년간 불펜 평균 자책 순위입니다.
0123. 네.
예, 그러니까 뭐 최근 3년간 불펜 자책이 연속 1위를 했다는 거예요.
네.
그런데 올해는 4.38로 이제 4위까지 떨어져 있고, 삼성과 비교하자면은 이제 뭐 4월 6일 이후요.
4위까지 떨어졌다. 네.
예, 하면은 그 5.59로 7위예요.
네. 삼성 2.60 할 때 LG는 5.59.
예, 최근에. 예, 그러니까 조금 LG가 뭐 사실 예상을 했었죠.
와.
고우석 선수가 미국 갔고요.
그렇죠. 네.
이종용 선수 전천후인데 입대했고요.
군대 갔고. 네.
그리고 또 한 명의 전천후 함덕주 선수가 팔꿈치 수술로 수술대에 올라, 예, 좀 재활 기간이 좀 필요한 상태인데, 근데 공백은 예상됐지만 유영찬 선수 이제 마무리로 낙점하고, 예, 지난해 이제 올라온 카드들이 많아가지고 뭐 그렇게 떨어지진 않을 것이라고 이제 기대를 했는데 지금은 좀 정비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조금 늦게 오고. 네. 근데 작년에 워낙 불펜이 많았으니까. 네.
예.
실제로 경기 막판에 어려운 경기들이 많고 유영찬이 올라오는 타이밍도 생각보다 좀 빨리 올라와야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그러면서 팽팽한 경기 속에서 어떻게든 이겨야 되니까 빠른 발을 활용해서 한 점을 더 내는 이런 모습들이 좀 많이 보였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뭐 어쨌든 누가 보시더라도 LG가 이제 다시 그 선두권에서 경쟁을 하려면은 불펜이 정비돼야 된다.
네네. 그 불펜이 정비될 수 있는 좀 가능성?
뭐 이거죠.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예, 뭐 이게 사실은 차명석 단장하고요. 지난주 일요일이에요. 제가 이제 더블에도 앞서서 아침에 한번 생각이 나 전화를 한번 드려봤어요.
네네. 네. 역시 단장이 저 경기장 밖에서 솔루션을 찾는 게 이제 단장의 역할이니까요.
그랬더니 예, 예, 근데 뭐 아직은 뭐 이제 뭘 외부 영입 이런 영입이 뭐 필요한 상황은 아니죠. 지금 그렇게까지는 아닌데, 예, 맞습니다.
아니 이제 2군에서 내려오든 뭘 하든 이제 해야 되니까.
예, 차명석 단장이 뭐 그때 전화 드리니까 또 걷고 계시더라고요. 거의 또 전화할 때마다 예, 운동을 하고 계시는데, 예, 송도길이었어요 이번에는.
산책왕. 산책왕 차명석.
예, 잠실 저기 한강 저기 둔치가 아니고요.
<laughs> 아, 네네.
예, 근데 차명석 단장은 그렇게 보더라고요. 이제 김진성 선수가 감기 기운이 있고 등등 컨디션이 좀 난조였는데 돌아올 테고요.
네, 김진성 돌아오고.
예, 지금 멀게 봐서는 함덕주 선수도 이제 뭐 복귀를 할 테고요. 예, 그리고 뭐 선발 준비했지만 불펜도 가능하고 등등 전천후로 뛸 수 있는 김은식 선수도 허리 부상 털어내고 돌아올 테고 해서 투자원들이 시간 문제지 결국엔 돌아온다.
아, 김윤식. 네네네네.
이래서 좀 그 시점까지 잘 만들어가는 거, 기다리는 거, 이런 어떻게 보면 시각을 보면서 조금 이렇게 조금 또 아직 초반이기 때문에 한번 여러 좀 그 가능성이나 문을 열어두고 보겠다 이런 얘기를, 예, 그렇습니다.
네. 좀 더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는 선수들이 경험을 통해서 이제 성장을 좀 하고 그리고 빠져있던 선수들이 돌아오면 다시 LG 불펜이 좀 안정될 수 있을 것 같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좀 문제는 어쨌든 시간이니까, 예, 그게, 예, 함덕주 선수도 여름 시즌 돼야 이제 100% 컨디션으로 올 것 같은데, 뭐 다른 카드들이 조금 좀 해줘야 되는 시간이긴 합니다.
그때까지 얼마나 잘 버티느냐.
그리고 또 LG 김경태 투수 코치가요, 기대한 선수 중에 NC에서 2차 드래프트 데려온 우완 이종준 선수가 있어요.
네네. 네네.
예, 지난 일요일에도 이제 뭐 더블에도 등판하는 걸 봤는데 굉장히 공이 좋더라고요. 이런 선수들이
되게 요게 <laughs> 팔스윙이 되게 독특해요.
이런 선수들이 좀 올라와서 좀 영향가 있는 활약을 해주면은 LG 불펜이 완전히 정비될 때까지 좀 시간을 벌면서 좀 버텨낼 수 있는 뭔가 카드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짧게 팍 던지는. 네. 네.
예.
네. 일단 뭐 LG
예.
켈리랑 엔스는 엔스가 조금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긴 하지만 뭐 어쨌건 제 역할을 해주는 것 같고.
예. 예. 예, 선발진은 뭐 지난해도 사실 고만고만했어요.
<laughs>
그렇게 압도적이지 못했고 올해랑 비교해도 뭐 큰 차이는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어쨌든 불펜인 것 같고요. 사실은 뭐 그래요. 그러니까 LG 뭐 차명석 단장도 그랬고 염경엽 감독도 이제 똑같은 얘기를 이제 시즌 앞두고 하셨는데 올해 경쟁 상대랄까요? 우승 후보로 꼽을 수 있는 팀은 기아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어쨌든 기아와 경쟁하겠다는 얘기잖아요. LG 입장은 디펜딩 챔피언으로 왕조로 가기 위해서는 이제 근데 기아를 이제 어떻게 잡아야 되는데 지금 뭐 초반이긴 하지만 뭐 차명석 단장은 기아가 다른 것보다 이제 외국인 투수 둘이 정말 잘 돌아가는 거.
네. 지금 워낙 좋잖아요.
예, 이게 상당히 안정적이다. 뭐 그렇게 좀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기아가 이렇게 뭐 급격히 떨어질 일은 지금 당분간 없을 것 같다는 게, 예, 맞습니다.
일단 맞대결에서 잡아나가야겠네 LG 입장에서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LG가 올라가야 된다. 그리고 불펜이다, 광고는. 이렇게 봅니다. 예.
자, 최강볼펜 우리 또 이 깊이 있는 분석해드렸지만 우리 또 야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거 하나씩 말씀드려야 되잖아요.
네.
베테랑 기자답게. 예, 오늘의 교훈.
예. 네, 뭐가 있나요?
네.
이용균 기자는.
저는 오늘 딱 이게 취재하고 그러면서 아, 역시 야구 코칭은 이 가르치는 게 아니구나.
예. 예. 예.
서로 이야기하고 소통하고 오히려 질문을 받는 것.
네.
선수로 하여금 질문을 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드는 게 진짜 코칭이 아닐까. 우리 일상생활도 마찬가지잖아요. 성장은 수업이 아니라 질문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다. 우리 삼성 젊은 타자들 보면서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예. 예. 네.
안 기자님 어떤 교훈 있을까요?
예. 뭐, 저는 뭐 교훈까지는 모르겠는데요.
네.
예. 저는 그 삼성제 모 관계자랑 통화를 하면서, 예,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고위 관계자. 네. <laughs>
그러니까 분위기가 좋아서 이기는 것도 있지만 이겨서 분위기가 좋아지는 건 아니겠느냐. 예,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롯데와 KT가 개막 이후 좀 어렵잖아요.
맞아요.
근데 어쨌든 이겨야 된다. 이기면서 분위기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 그래야 김태형 야구도 이강철 야구도 좀 구현할 수 있다고 이렇게 보고요.
그게 맞는 것 같네요. 분위기를 좋게 만들어서 자 분위기 이겨봅시다 라고 하는 게 해서 분위기 좋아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이겨야 이 목표를 달성을 해야 최소한의 목표를 달성해야 그를 통해서 분위기가 좋아지고 그 분위기를 바탕으로 다시 또 이길 수 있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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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지난주 롯데 분위기가 살짝이라도 좋아진 거는 예, 이겼기 때문입니다.
커튼 여러 번 쳤어요. 네.
예.
커튼 치고 <laughs> 이겼으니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예, 이겼기 때문입니다. 이겼기 때문에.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최강볼펜 앞으로도 깊이 있고 재밌는 이야기 여러분께 열심히 취재해서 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